Hi, how are you? Yeah, today's the explain. I gonna explain about the number 36. Yeah, 36번 흐름 문제 오늘 강의하겠습니다. 이거는 4위로 오답률 4위로 등극이 되었군요. 네, 68.3%고요. 그 37번이 3위였었는데 흐름 문제 역시 69.3%고 지금 그 흐름 문제와 관련해서 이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연속으로 이제 이 두 개의 문제가 3위와 4위에 등극이 되었다는 것은 제가 평소에 이제 계속 꾸준히 제 수업에서 강조하고 있는 이 스키마적 접근법을 익혀야 될 필요성을 더 좀 확실히 그것이 왜 필요한지를 확실히 좀 네, 드러낸 그런 상황이다. 예, 결과로 놓고 봤을 때 뭐 그런 좀 말씀을 드리고 예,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 예, 인트로 부분은 negotiation can be defined. 뭐 이제 예, 좋죠. defined 했으니까 정의 내려주는 거고요. As an attempt to explore and yeah, reconcile conflicting positions in order to reach an acceptable outcome이죠. 자, 이 define이 오면은 좋다고 이제 말씀을 드린 이유가 뭐였는가 하면은 이 스키마적 접근법에 의하면은 네, 단서가 예, 모든 단어들이 다 단서가 될 수 있기 때문이다. 뭐 그런 부면에서 이제 좋다는 건데 물론 뭐 어휘 실력이 부족해서 예, 단서가 될 수 있는 어휘들이 의미 전달이 안 된다면은 뭐 그거는 이제 소용이 없는 거겠죠. 네. 그래서 뭐 그런 상황은 일단 배제하고 네, 어느 정도 어휘 추론이 가능하다는 전제하에 말씀을 드린다면 네, 이렇게 정의를 내리는 정의적 요소들은 정보가 풍부하다. 모든 단어가 다 정보가 될 수가 있다. 그리고 더 결정적인 거는 스키마적 접근에 의하면은 네, 이 단어들이 순서를 정해준다. 네. 순서가 뭐냐 그러면 body의 각각의 주제들, 그러니까 지금 이 A, B, C로 나뉘어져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A, B, C의 body, 각각의 body 1, body 2, body 3의 주제어들이 여기에 다 들어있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그 주제어들을 가지고 앞으로 글이 진행이 될 거기 때문에 네, 이게 이제 스키마적 접근입니다. 이것은. 네, 그래서 그 글이 이제 어떻게 진행되는지 지금부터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먼저 A, 예, 순서대로 그냥 예, 일단은 답안 안 맞추고 순서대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지금 정의가 뭔가 그랬더니 탐구하는 거랍니다. 뭐 그리고 어떻게 하는 건지 했더니 reconcile conflicting positions. 그러니까 화해시키는 거죠. 화해시키는 거고요. negotiation에 대한 얘기하고 있죠, 지금. 예. 그래서 negotiation과 reconcile은 theme, 네, 그 제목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제목, 이 전체 글의 제목. 그래서 그거는 이제 conflicting position이 있고요. 그 다음에 reach an acceptable outcome 그랬는데 acceptable outcome. 네. 그러니까 그 수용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내고 그럼 이제 이런 순서로 가는 겁니다. 네, conflicting position한 상황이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뭐 그 탐색, explore라는 거는 이 포지션을 완화시키기 위한 어떤 시도들을 얘기하는 거겠죠. 네, 그 다음에 그것이 이제 뭐 어떤 만족스러운 결과가 될지 뭐 불만족스러운 결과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러한 어떤 네, 특정한 결과들을 만들어낼 것이다 라고 얘기들이 진행이 된다 라는 겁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A는 그 중에 어디에 해당이 되는가? 네, 이 스토리들 가운데 보시겠습니다. Areas of 아, 참, 저 키워드 좀 정리하고 가야 되겠죠. 예, 여기 지금 그 reconcile 예, 키워드 좀 정리해 드리면은 yeah, this reconcile, this is a key because keyword because it directly reflects the core purpose of negotiation, right? Yeah, to find a solution by bringing conflicting positions closer together and reaching an agreement. 네, 그러니까 협상이라는 거는 서로 다른 입장을 가진 사람들이 이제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 만나는 거잖아요. 그리고 결국은 공동의 이해관계를 찾아서 모두가 이제 만족스러운 결과를 거두는 거다. 뭐 요거는 이제 이미 알고 있는 단어시잖아요. 네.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은 그 다음 키워드가 뭐냐 그랬더니 conflicting positions를 잡아볼 수 있습니다.
This phrase highlights the starting point of negotiation where parties, yeah, have different goals and needs. 그렇죠. 그러니까 협상의 시작점을 얘기하는 겁니다. Conflicting positions라는 게. 네, 그래서 이제 뭐 그 당사자들끼리의 어떤 네, 서로 다른 목표도 있을 거고, 니즈, 서로 다른 니즈도 있을 거고, 뭐 선호도도 다르고 이 different한 요소들을 찾아서 조율하고 coordinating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타협점을 찾아가는 것. 네. 그 다음에 <coughs> 네, acceptable, 네, 이 outcome 보시면은요, acceptable outcome. 네, 그러니까 만족스러운 결과를 찾아낸다는 건데, yeah, this emphasizes that the desired result is a solution that both parties can find satisfactory, even if it might not perfectly, yeah, fulfill every wish, right? Yeah. 그러니까 참여자들 사이에 어떻게 되는 겁니까? 어느 정도 수용할 수 있을 만한 공정하고 뭐 그런 합리적인 결과가 나오는 것. 네, 이것이 이제 지금 키워드로 선정된 이유이고요. Acceptable outcome. 그 다음에 이제 explore 있었습니다. Explore. 네. 그래서 이거는 앞에 말씀드린 대로 왜 다른 지문들과 달리 예, 이 인트로 부분에 이렇게 많은 키워드들이 혼재되어 있는가 했을 때 각각의 키워드들이 body를 형성하기 때문이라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이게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스키마적 접근법이라서요. This, yeah, explore, this suggests process of investigation, yeah, and discuss to understand each other's, yeah, perspectives better, right? Yeah. 뭐에 대한 탐색이라고요? 네, 협상 과정에서 입장 차이에 대한 부분들을 이제 이해하고 예, 존중하고 그 다음에 더 나은 합의를 끌어내기 위해 가지고 타협점을 모색하고 있는 탐구. 예, 상대방을 뭐 어떻게 하면은 이제 좀 내가 더 손해를 끼치고 나는 더 많은 이익을 받을까 뭐 이런 식의 그런 이제 뭐 흘금거리면서 눈치 보는 상황이 아니라 적극적인 이제 타협점을 모색해 나가는 explore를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laughs> sorry, 죄송합니다. 그래서 정리하면은 these words, these keywords, along with the definition provided, paint a clear picture of negotiation as a collaborative effort to find common ground and reach a mutually agreeable solution. Yeah. 그래서 그 협상의 정의를 정리를 하자면 단지 이제 자신의 입장만 피력을 하는 것이 아니고요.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고 공통 이익을 찾는 과정이다. 이게 이제 여기에 정의죠. 네, 관철시키려는 것이 아니다. 자, 그러면 그러한 정의를 가지고 A로 내려가 보면 areas of difference can and do frequently remain and will perhaps be the subject of future negotiations or indeed remain irreconcilable. 가지고 예, 여기까지군요. 길죠. 자, 그래서 이제 차이의 영역인데 요거는 이제 여기 positions를 받아주는 거죠. Conflicting positions. 네, 그래서 이러한 차이의 어떤 영역이 있고요. 있을 수 있고 and do frequently remain. 예, 종종 이제 그렇게 되는 거죠. 입장 차가 있다는 얘기를 뭐 지금 이제 한 거죠. And will perhaps be the subject. 예, 주제가 되는데 뭐에? Future negotiations, 앞으로 있을 그 협상의 주제가 되는 거죠. Or indeed 또는 예, 심지어 네, irreconcilable 할 수도 있죠. 예, 그런 여지도 가지고 있고. 예, 뭐 합의가 그러니까 한 번에 안 된다. 지금 그 얘기를 한 거죠. 입장차가 있으니까 합의가 이제 바로 이루어질 수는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이게 지금 첫 번째 문장과 바로 연결이 되느냐 안 되느냐. 아, 요 A만 가지고는 약간 애매하기는 해요. 환경적인 부분들이 있어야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뭐 B, C가 이제 무슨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냐에 따라서 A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요건 일단 판단은 좀 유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어지는 내용 좀 더 보시죠. In those instances in which the parties have a highly, sorry, highly antagonistic or polarized relations, the process is likely to be dominated by the exposition, very often in public, of the areas of conflict. 아, 예, 그러니까 앞에 나온 이제 이러한 사례를 얘기하는 거죠. 네, 그 사례라는 것은 이제 어떤 그런 영역이 있고, 그러니까 입장차가 있는 거죠. 입장차가 있어서 뭐 미래를 위해서 남겨둘 수도 있고, 아니면은 아예 파토가 나는 경우도 있을 수 있다는 건데, 이러한 경우 <coughs> 그 상대방들은 네, 서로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antagonistic or polarized relations, 뭐 굉장히 적대적일 수밖에 없는 거죠. 예, 입장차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그 과정은 아마도 어떻게 될 수 있는가 하면은 네, 그 충돌의 영역에 대한 어떤 설명을 해야 되는데요. 설명하는 방식이 in public하게 할 수도 있다. 이거는 이제 예. 뭐 여러 방식 가운데 하나를 얘기를 했는데 in public은 이제 대중적인 압박, 네, 어떤 뭐 여론전을 펼친다든가, 네, 아니면 뭐 모여서 아주 공개 토론을 하자고 한다든가, 네, 뭐 그렇게 해서 그 입장 차에 대한 부분들이 하여튼 공개적으로 예, 뭐 논의가 될 수 있는 그런 장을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결론은 안 되죠. 이렇게 되면. 네, A가 예, 왜냐하면은 이거는 이제 일종의 뭘까요? 이 A는 약간 과정에 대한 얘기가 될 수는 있지만 네, 결론으로 가져가기는 좀 미진하다. 물론 이제 <coughs> B와 C를 봐야 알 수 있긴 한데 뭐 하여튼 그 정도로 유보를 하고요. 자, 그러면 A에서의 이제 키워드 정리를 좀 해드리자면 네. Areas of differences. 이게 일단은 네, 키워드 이 중에 지금 conflict positions를 받아준다고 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호흡을 하고 있죠. 키워드로서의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좀 더 부연 설명을 드리자면 this phrase is a key term because it highlights the reality that negotiations often don't resolve all conflicts, right? Yeah. Disagreements might persist and require future discussions. 그렇죠. 그러니까 갈등을 한 번에 뭐 해결할 수는 없죠. 한 번 만나서 얘기한다고. 네, 그래서 현실적으로 그러한 문제점들이 있다. 그래서 불일치가 남아 있을 수 있고 미래의 협상의 주제가 될 수도 있고 심지어는 네, 해결 불가능하다 이렇게 이제 내용은 네, 갔으니까 이거는 이제 <laughs> 그 areas적 상황들이 어떻게 전개될 건가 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아, 요게 이제 그 좀 이렇게 meaningful한 글을 읽는 습관이 안 돼 있는 학생들 입장에서는 네, 이런 이제 메타포적 요소들, 네, 여기 지금 areas of difference 이렇게 되어갖고 서로의 입장차를 공간적 개념으로 이해를 하고 있는데 이거 이제 메타포죠. 그래서 이런 건 그 이제 스키마 수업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이 단어가 풍기는 분위기, 느낌, 이거를 감각적으로 소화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이거는 이제 좀 <laughs> 부연 설명드린 거고요. 자, 그러면 이제 this concept is important because, yeah, 그러니까 지금 이 부분, 네. 이거 이제 acknowledge the limitations of negotiation and not all issues can be fully reconciled in a single sessions. Yeah.
Recognizing this allows for a more realistic perspective on the negotiation process, right? 예, 그러니까 협상의 이 전체를 관통하는 A에 관통하는 개념은 한계가 있다. 협상이라는 게 한 번에 안 끝난다고 얘기를 했으니까요. 네, 그래서 현실적인 관점을 유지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은 네, 약간 뭔가 갭이 좀 존재하는 맛이 좀 남게 돼요. 예, 바로 연결시키기에는. 왜냐하면 협상 자체가 가지고 있는 어떤 한계 상황에 대한 얘기를 이제 하고 있기 때문에 네, 한계 상황으로 갑자기 가는 게 과연 이제 매끄러운가? 네, 뭐 이 부분은 조금 네, 보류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키워드. 자, yeah, irreconcilable. 네, irreconcilable. These words emphasize the possibility of some conflicts being too deep seated to find a solution in a current negotiation. 예, 그러니까 현재 입장에서 해결하기에 너무 이제 갈등이 깊은 상황이에요. 예, 그래서 irreconcilable 한 그런 상황이 이제 펼쳐져 있다. 네, 요거는 이제 어떤 설정인 거죠, 설정. limitation에 대한 설정. A에서 얘기하고자 하는 그 한계라는 관통하는 주제를 잘 드러낸 네, 표현입니다. 이 표현이. 그래서 이게 이제 주요 키워드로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antagonistic, 예, antagonistic or 이 부분 요거 예, polarized 역시 요거 이제 중요하죠. 예, 이것도 키워드가 되는데 this <coughs> 죄송합니다. 오늘 공기가 좀 <clears throat> 안에 공기가 예, 건조해 갖고. These terms describe situation where parties have strong opposition to each other's view. Yeah. Views this can make negotiations more challenging. Yeah. 그러니까 적대적이고 예, antagonistic하고 polarized 아주 극한에 예, 이제 뭐 서로 예, 남극과 북극만큼이나 이제 서로 대척점에 서 있는 이런 상황. 네, 이거는 이제 강한 의견의 충돌을 묘사하는 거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상황이 이제 어려워질 수밖에 없는, 그래서 뭐 irreconcilable하고 예, antagonistic or polarized하고는 뭐 사실 뭐 동의어기도 하고요. 네, 이 두 단어가 그러니까 결국은 관통을 시켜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네, 좀, 그 다음에 이제, 뭐가 더 있을 수 있을까요? 아, 오케이, 야, exposition of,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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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요 부분도 좀 정리해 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네. This phrase suggests that where tensions, yeah, are high and focus might shift towards publicly highlighting disagreement rather than finding solutions. 그러니까 긴장이 고조되어 있을 때 이제 그 초점이 꼭 해결책을 찾는 것보다가는 네, 그 불일치를 이제, 그러니까 이게 지금 아까 말씀드린 여론전 펼치는 이 in public은 이제 그거를 예, 장치로 지금 여기 딱 깔아놓은 겁니다. 복선으로. 네, 그래서 서로 이제 관철을 하려다가 부딪히니까 이제 대중을 네, 끌어들이는 거죠. 네, 대중을 끌어들여서 이제 여론전으로 가려는 시도를 한다. 야, 그래서 이제 A 파트는 이제 좀 정리를 하자면 summarizing this sentence. So while these additional terms provide context, areas of difference is a most crucial concept because it directly addresses the possibility of unsolved issues, yeah, fundamental aspect of negotiation. 그렇죠? 그래서 이 지금 소개드렸던 네, 이 용어들이 그 맥락을 이제 제공을 해주는데 areas of differences의 어떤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의 가능성을 그 직접적으로 이제 다루어 주죠. 그래서 이제 협상은 근본적으로 필요한, 그러니까 협상의 어떤 그 근본적인 기능, 역할, 뭐 협상이 담고 있는 말의 느낌, 네, 이런 것들을 이제 네, 잡아줬는데 중요한 것은 네, negotiation의 한계, 네, negotiation의 한계를 잡아줬다, A가. 네, 그래서 <laughs> 바로 연결하려는지 뭐 취지, 이 필자의 의도나 취지가 이 A하고 A만 가지고는 파악이 안 되기 때문에 예, 그래서 뭐 갑자기 한계 얘기를 했다 뭐 그런 정도로 예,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B 보면서 이 A가 예, 어떤 느낌인지 조금 더 추가적으로 살피도록 하고요. 중요한 건 이제 A가 conclusion은 안 된다라는 거 기억을 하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coughs>